몇 달 전 대규모 소매업체의 구매 담당자로 있는 사십 대 초반의 한 중역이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가득 찬 모습으로 이, 일자리 잃을까봐 두렵, 두렵다고 말했습니다. 덧붙여서 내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않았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다고 호소를 했, 했, 했었습니다. 그, 그러자 나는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었, 묻자 그는 지금 모든 상황이 자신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면서 제가 담당하는 부서의 매출이 일 년 전에 비해 칠 퍼센트나 떨어졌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는 전체 매장의 매출액이 육 퍼센트나 상승한 상황에서 이러한 실적은 그 자체만으로도 심각한 파, 파장을 불어올 수 있다고 했, 했던 것입니다. 게, 게다가 자신은 최근에 두 가지 현명하지 못한 결정을 내림으로써 파죽실장에게 여러 차례나 회사의 성장세를, 성장세를 제대로 따라오지 못한다고 지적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기분은 평생 처음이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또 모든 것이 제 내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고 곳곳에서 문제가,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면서 재구매 담당 대리나 판매원들도 그것을 알아차린 모양이라고 판단을 하, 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물론 다른 이, 이, 임원들도 자신이 일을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서 어떤 구매 담당자는 수석 구매 담당자 회의에서 제 자신을 자신의 부서로 통합시켜야 한다며, 한다고 말하면서 그것이 백화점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하, 했다는 거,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자신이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수많은 관, 관중들이 몰려들어 자신을 지켜보면서 자신 빠, 빠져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꼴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는 계속하여 자신이 처한 곤경에 대해 장황하게 늘어놓았고 참다 못한 나는 그의 말을 중간에 끊고 이제야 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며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며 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당신은 무엇을 할 생각이냐고 말했, 말했습니다.
음, 그, 그런 다음에는 그 말을 듣고 자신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신이 지금 상황에서 기도만으로 충분할까요? 하면서 구름, 구름 사이 잠시 뜸을 들였다가 그가 대답할 기회도 주지 않고 두 번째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의 기도를 뭐 뒷받침하기 위한 행동을 하는 것은 어떠냐고 말하자 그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달라고 했습니다. 이에 이나는 당신에게는 두 가지 행동이 필요한 것 같, 같다면서 첫째로 이후 오늘 이후부터 매출액을 올리기 위한 행동에 돌입하라고 하, 했고 그 문제를 해결, 해결하기 위해 만으로 부지, 부지한다고 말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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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분명 매출액이 떨어지는 것을 이유를 발견할 수 있다고 있을, 있을 거라고 말을 했죠. 그것을 찾아내고 어쩌면 잘 풀, 팔리지 않는 물건을 특별 세일즈로 정리해버리고 새로운 물건을 사들여 할지도 모른다, 모, 모름, 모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디스플레이를 다시 해볼 수도 있죠. 아니면 당신의 판매원들에게 더 많은 열정이 필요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 자리에서 무엇이 당신의 매출액을 상승시켜줄지 시켜줄지 알 수 없지만 분명 해결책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 알아, 알아내기 위해 당신의 판촉 시스템과 개인적으로 얘기로 나눠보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그는 당신을 마땅치 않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당신이 조언을 구해오면 좀 더 기회를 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최고 경영진은 당신의 해결책을 발견할 가능성이 있는 한 당신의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앉히는 것이 더 비싸게 먹힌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구매 담당 대리들이 불만하도록 만드십시오. 진짜 물 위에 빠져 죽기 일보 직전에 사람처럼 행동하란 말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다, 당신이 아직도 살아있다는 걸 알려주십시오. 어느새 그의 눈, 그의 눈, 눈이 빛을 발하면서 용기가 되, 되살아났습니다. 제가 취해야 할 행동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나머지 하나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행동은 보험증서와 같은 것이죠. 그것은 가장 가까운 업계의 친구 두세 명에게 다른 백화점에서 지금보다 더 나은 조건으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면 진지하게 고려해보겠다고 넌지시 귀띔해 두는 것입니다. 물론 당신의 첫 번째 행동을 통해 매출액을 상승시킨다면 일자리를 잃을 위험이 없겠지만 만일의 경우에 대비하여 스카우트 제의를 한두 개 정도 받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아무래도 무직 상태는 상태보다 현직에, 현직에 있으면서 다른 일자리를 구한 것이 열 배는 더 쉽게, 쉽게 마련이죠. 며칠 후 그 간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지난번 대화 이후 정말로 부지런하게 뛰어다녔습니다. 그리하여 많은 변화가 일어났는데 그중 가장 기본적인 변화는 제 판매원들과 관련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판매 회의를 가져왔지만 지금은 매일 아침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회의를 통한, 통해 판매원, 판매원들은 <clears throat> 더욱더 절, 열정으로 가득 차게 되어, 되었죠. 그들은 차, 차에서 일에 대한 열정을 발견한 그 순간부터 다시금 힘차게 일할 준비를 갖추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제, 제가 다시 제대로 움직여, 움직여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지금 모든 상, 지금은 모든 상황이 술술 잘 풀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매출액은, 매출액은 일 년 전, 일 년, 일 년 전, 전에, 전의 수치를 훨씬, 훨씬 앞, 앞당겼고, 앞질렀고, 백화점의 평균 매출액보다 더 많아졌습니다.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은 지난번에 대화 이후 두 군데에서 스카우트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솔직히 기쁘니, 기쁘기는 했지만 그 제안은 모두 거절했죠. 왜냐하면 지금의 직장 상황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듯 행동은 공포심을 치료합니다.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우리가 행동을 취하기 전까지는 결코 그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희망은 그 출발점이, 출발점이지만 승리를 거두려면 희망에 반드시 행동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단 행, 행동에 옮기시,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그거, 그런 작전 또 두려움이 몰려올 때 마음을 진정시키고 다음 질문에 대한 해, 해답을 찾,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두려움을 정복하려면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할까요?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두려움을 떼어놓도록 합시다. 그런 다음에 적절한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합니다. 다음은 몇 가지 두려움의 종류와 그에 대한 행동 취책임입니다. 이 첫 번째 문항은 두려움의 유형입니다. 그 첫 번째, 첫 번째로 외모로 인한 당혹스러움입니다. 이에 대한 행동이, 행동은 행동입니다. 그 사람의 외, 외모를 좀 자기 자신의 좀 외모를 좀 더 좋게 바꿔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발소나 미, 미장원에 가서 머리를 손질하고 구두도 깨끗하게 손질하며 옷도 구김없이 다림질을 해보, 해봅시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부지런히 챙기다 보면 인상이 훨씬 더 좋, 좋아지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굳이, 굳이 제 옷을, 옷을 사 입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 두 번째로 중요한 고객을 잃을 가능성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 그럼 그, 예, 그, 그, 그리고 이에 대한 행동, 행동은 이렇습니다. 더 나은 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두 배 더 열심히 일을 해보는 것입니다. 고객에게 신뢰감을 잃어버린, 버릴 만한 것은 고쳐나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시험에서 떨어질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에 대한 행동은 걱정할 시간에 더 열심히 공부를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 유형입니다. 당신이 손을 쓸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 이에 대한 행동, 행동 지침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하고자 하는 것이 올바른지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고자 하는 바를 실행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가치 있는 일을 하며, 하면서 비난받지 않, 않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다섯 번째로 태풍, 비행기 고장 등과 같이 불가항력적인 것으로 인해 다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입니다. 이에 대한 행동 지침 유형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당신의 <clears throat> 관심을 전혀 다른 데로 돌리도록 해야 합니다. 집 뒤에 마당으로 가서 잡초라도 뽑, 뽑, 뽑는 것입니다. 아니면 아이들과 놀거나 영화 구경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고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에 대한 행동 지침입니다. 당신, 당신의 관심을 전혀 다른 것으로 돌리도록 해야 합니다. 집, 집 뒤에 마당으로 가서 그러니까 다른 이들의 두려, 두려움을 진선시키는 쪽으로 돌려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투자나 주택 구입에 대한 어려움입니다. 이에 대한 행동 지침입니다. 모든 요소를 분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정을 내린 후에는 그것을 고수합시다. 자신의 판단을 믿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에 대한 행동 지침입니다. 그들은 올바른 시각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단지, 단지 당신과 매우 흡사한 또는 또 다른 사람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에 이 단계 과정을 이용해 두려움을 치료하고 자신감을 얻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